더 특별한 교육, 더 큰 꿈, 더 행복한 환경. 학생들의 더 밝은 미래와 문화 인성을 갖춘 글로컬 문화 리더를 양성하는 계명문화대학교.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제의 시간은 철학을 만나 역사가 되고 원칙이 이어져 전통이 된다는 것을. 교육의 근본과 창학 이념을 바탕으로 국가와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전문 직업 리더를 키워가는 대학. 우리나라 뿌리 산업 기업의 기반이 될 전공 지식을 갖춘 외국인 기술 인력을 양성하는 대학. 대학과 지역 산업체의 공동교육으로 지식 기반 문화서비스 산업 신직업인을 양성하는 산학협력 선도대학. 전국 전문대학 최초 코이카 민관협력사업 선정. 개발도상국의 경제사회 발전을 지원하는 국제개발협력 선도대학. 케이엠씨유 이공이오. 소양과 역량을 갖춘 유능한 인재를 키우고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는 글로컬 직업교육 선도대학. 계명문화대학교는 인간을 사랑하고 국가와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전문 직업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다시 한번 비상을 준비합니다. 혁신, 성장을 견인하는 전문 기술인재 양성대학. 이제 계명문화대학교의 교육 철학은 따라할 수는 있어도 따라잡을 수는 없는 계명문화대학교만의 브랜드 파워가 되었습니다. 대학의 기본은 교육입니다. 계명문화대학교는 기본을 지켜 인재를 키웁니다. 함께 흘리는 땀방울 속에서 나의 한계를 시험하고 봉사활동을 통해 나누는 기쁨과 어울려 사는 지혜를 배웁니다. 이는 전국 교육기관 최초로 대한민국 교육기부 대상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영광으로 이어졌습니다. 다독다톡 프로그램으로 건강한 자아를 기르고 바른 생각과 바른 행동을 실천하는 착한 문화인을 키웁니다. 학벌보다 강한 것은 실력이라는 생각. 현장 중심의 실무교육으로 전문 기술을 익히고 이론과 실기를 병행해 전공 분야에서 실력을 키워갑니다. 졸업 후 뚜렷한 진로가 있고 취업의 문이 활짝 열리기에 오늘의 우리는 모두가 부러워하는 내일이 됩니다.
남다른 생각과 창의력은 도전 정신에서 시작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실패를 통해 경험을 쌓고 함께했던 노력들이 눈부신 성취로 이어집니다. 열정을 에너지로 내일의 혁신을 이끄는 인재. 계명문화대학교는 학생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우리에게 글로벌은 직접 가보고 느끼고 겪으면서 얻는 살아 숨쉬는 현장입니다. 청년들의 꿈을 세계로! 매년 많은 학생들을 해외로 보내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히기 위해 미국, 영국, 캐나다, 체코, 중국, 일본, 대만, 홍콩 등 매년 이십여 개국에서 실질적인 글로벌 직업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 자매대학과의 복수학위제와 해외 현지 학기제, 해외 실습 학기제, 글로벌 현장학습 등을 운영하여 세상을 보는 감각과 국제 수준의 현장 실무 능력을 겸비한 인재를 키우는 대학. 이것이 우리가 기업과 사회로부터 최고로 인정받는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인성과 실무, 창의와 글로벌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한 인재는 체계적인 맞춤형 지원으로 취업과 창업의 성공률을 높입니다. 계명문화대학교는 우수한 인프라를 기반으로 진로 탐색과 설계, 역량 개발, 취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단계별로 운영하고 취업 박람회, 산학 네트워킹 데이, 청년 가게 등을 통해 취업 알선과 실전 창업을 지원합니다. 또한 케이엠씨유 인증제와 학생 이력관리 시스템을 통해 졸업 후까지 평생 경력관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봅니다. 대학이 가야 할 미래를. 다양한 가능성을 깨우기 위한 노력들이 오늘의 계명문화대학교를 있게 했고 내일을 꿈꾸게 합니다. 우리는 고여있지 않고 흘러갈 것입니다. 만족하지 않고 도전하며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저탄소 그린 캠퍼스로 지정된 칠만여 평의 아름다운 캠퍼스. 조용하고 쾌적한 면학 분위기를 갖춘 최첨단 강의실. 시외 거주 학생들을 위한 최신 시설의 기숙사. 구미, 왜관, 성주, 칠곡, 화원 등 무료 스쿨버스 운행. 매년 증가하는 풍부한 장학금과 실력과 명성을 갖춘 교수진. 한 명 한 명이 그 자체로 무한한 가능성인 학생들과 함께 계명문화대학교는 대학이 가야 할 바른 모습을 제시해 나갈 것입니다.
Canzoni lontane che un po' mi ricordo anch'io.
우리는 세상을 움직이는 글로컬 문화 리더입니다.
Canzoni in cucina la domenica mattina.
반세기 역사와 전통을 백 년을 향한 디딤돌로 삼아 대구와 함께 세계 속으로 제일의 직업교육 중심 대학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Ci si vede mai.